2탄이에요, 2탄. 예전에 나가 한번 가봤잖아요. 그때는 순수 할머니 안 만났거든요. 꼭 만날 거예요. 참치 먹을 거예요, 참치.
여기 있네, 피자 붕어빵.
참치김밥.
맞아, 맞아.
사람이 없어.
응. 지금은 11시, 그지?
민성아, 재현아, 같이 먹을래? 나는 저거 먹어야지 이따가. 땡. 엄마 아빠 괜찮다니까.
근데 우리도 조심해야 돼. 저기 있네, 각간에. 각간애가 바로 있어.
김밥이 어디였지? 저쪽이었나?
응.
비행가 봐.
응.
엄청 크다.
응.
여기 앉아도 돼요?
그쪽으로 앉으세요.
야, 끝내 먹어본다. 음.
나도 먹고 싶어.
음. 음.
응.
맛있어?
한미 입도 크네. 여기 줄 선다. 자기야, 이거 줄 섰네.
여기요?
어.
근데 우리
생파, 생파. 광장시장에서 생파.
머리 좀 아니 찢어보라고.
고기완장.
먹어봐.
고기완장.
나는 그거는
먹지 마. 먹고 싶은 것만 먹어.
동그랑땡 같은 거.
잠시만요. 먹어봐, 고기완장. 감사합니다.
좀 이따 먹을까? 이건 동그랑땡.
이건 빈대떡. 빈대떡은 김치. 바삭바삭.
응. 이거 먹어. 이거 매콤하게 괜찮다.
아니, 어리굴죠. 어리굴죠.
응, 먹어볼래?
이거 고기야 봐.
응. 동그란. 당면? 김치?
너무 맛있네.
왜?
마요네즈 얹고 육회김밥. 계란은 듬뿍. 듬뿍.
맛있죠?
처음 먹어보는 맛.
응, 응. 맛있어?
육회 비빔밥은 아닌데, 맛있네.
응.
육회김밥 맛있다.
응, 응.
가래떡이네.
응, 맛있어. 이거 육개국수 너무 맛있네. 맛있어? 여기 만족해? 짤깃 짤깃. 짤깃 짤깃. 그냥 나왔어.
6,000원
대박.
우와.
한 뽕냥이지?
저희도 순대 1인분만 좀 주세요. 얼마예요?
5,000원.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가까이 가. 안 보여. 먹.
맛있어.
한빈아.
주꾸미 볶음에 조청도 뿌려주시네. 한빈아, 주꾸미.
알겠어, 괜찮아.
호떡이야, 호떡. 한 입만 좀만 먹어.
뭐?
윤상아이가 한 입만 먹어.
왜? 아니, 난 혼자 안 먹을 건데? 혼자 먹을 건데, 혼자 먹어야 돼.
버튼 저건
좀 먹어봐. 아빠 한 입 줘봐.
아, 지금 다 먹었어. 아. 진짜 말려. 왜요? 야.
한빈아, 꽈배기. 어때?
자, 너 들어.
얼른 비니.
먹어. 음. 됐어, 고생해요.
먹을 게 없는데 어떻게. 6시? 다 오르네요, 우리 왜.
너 김 먹었네?
아, 여기.
오빠 여기 신발 하나 신어.
오케이, 니네들이 같이 자라. 난 가운데 방.
한민아, 내가 신발 신을게.
응.
슬리퍼 하나 더 없어? 한민아,
하나 더 달라고. 숟가락이랑 여기 포크랑 다 있네.
어, 냉장고도 다 있네, 여기는.
냉장고 우리도 있어.
이건 없었잖아, 자기야. 아니, 이 냉장고가 없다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막둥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한민아. 태어나줘서 화이팅!
무지개 들어갔다.